모든 항공관제사들 지금 당장 복귀해라. 방금 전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자신의 소셜 플랫폼에 올린 글입니다. 일을 쉬지 않고 버틴 애국자들에게는 1인당 1만 달러 보너스를 주겠다라는 파격적인 약속까지 덧붙였는데요. 한 달 넘게 이어지고 있는 미국 연방정부 셧다운으로 항공교통마저 마비되면서 이 트럼프가 직접 나서가지고 초강수를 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재밌는 건요. 바로 같은 시각 워싱턴에서는 마이크 존슨 하원의장이 정부 임시 예산안 통과에 필요한 표를 확보했다라고 발표했다는 거예요. 이 연방정부가 곧 정상화될 거라는 신호겠죠. 게다가 거의 동시에 미국 연준의 스티븐 미란 이사가 한 팟캐스트에서 이런 말까지 했습니다. 이 12월 달 회의에서 금리를 한 방에 0.5%포인트 내리는 것이 맞다. 최소 0.25%포인트는 추가 인하해야 된다라고요. 이 현직 연준 이사가 공개적으로 이례적인 빅 컷을 주장하고 나선 건데요. 표면적으로 봤을 때 다행히도 셧다운이 풀리고 금리도 내려가나 보다, 이 정도로 받아들이기가 쉬운데, 하지만 이 세 가지 뉴스를 한 개로 이어붙여 보면은 이 수면 아래서 거대한 변화의 조짐이 보여지고 있다는 거, 그리고 그 변화의 키워드는 바로 유동성입니다. 이 미국 정부 재정과 더불어서 통화 정책이 동시에 한 가지 방향을 가리키고 있다는 거예요. 돈줄을 다시 풀겠다라는 방향성인 거고, 그리고 어떤 자산이 이런 유동성 흐름에 가장 민감한지 우리 구독자분들도 이미 알고 계실 겁니다. 바로 암호화폐죠. 그리고 그 중에서도 리플 XRP 같은 코인이 대표적으로 민감하게 반응을 할 겁니다. 이 겉으로 드러난 현상 뒤에 숨은 흐름들, 그리고 XRP에 미칠 파장을 지금부터 차근차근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이번 사태의 본질은 돈의 흐름이라는 큰 그림으로 보셔야 돼요. 연방정부 셧다운으로 한 달 넘게 정부 지출이 멈추다시피 하면서 미국의 재무부 계좌에는 돈이 쌓이기만 했습니다. 실제로 셧다운 기간 동안 TGA 잔고가 약 1조 달러까지 불어났다라고 하는데요. 그만큼 시중에 풀려서 될 돈들이 묶여 있었다는 뜻이겠죠. 이제 예산안 합의로 정부가 문을 열면요, 그 묶였던 자금 수천억 달러가 한꺼번에 시장으로 쏟아져 나오게 될 겁니다. 얼어붙었던 경제에 갑자기 피가 솟구치는 거죠. 여기에 미국 연준의 통화정책 방향 전환도 근본 원인으로 깔려 있습니다. 지난 1년에서 2년간 높은 금리랑 양적 긴축으로 유동성을 걷어들이던 연준 측에서 이제 스탠스를 바꾸기 시작을 했어요. 실제로 연준은 지난 10월 말에 기준금리를 0.25%포인트 내리면서 다가오는 12월부로 QT, 이 자산 축소를 완전히 중단하겠다라고 밝혔는데요. 한마디로 더 이상 시중 자금을 빨아들이지 않겠다라는 선언이죠. 그리고 다음 수순은 양적 완화 QE가 재개될 거란 관측이 벌써부터 나옵니다. 이 트럼프 대통령의 최측근인 미란 이사가 아예 한 방에 50bp 인하라는 이런 초강수를 언급한 것도 같은 맥락입니다. 이 배경을 들여다보면은 인플레이션이 잡혀가니까 연준 내부에서 이젠 경기 살리기로 방향 틀자, 이런 목소리가 커졌다라는 거예요. 사실 미국 입장에서는 높은 금리를 오래 끌고 가기 어려운 구조적인 이유도 존재합니다. 국가 부채가 워낙에 천문학적인 데다가 금리가 5% 안팎까지 오른 상황에서 연방정부의 연간 이자 비용만 수천억 달러에 달하고 있죠. 국방비에 맞먹는 이자를 내고 있다는 말까지도 나와요. 이렇게 재정의 부담이 커지면요, 결국에 돈을 풀어서라도 이자율을 낮춰야 할 유인이 생깁니다. 정치적으로는 상당히 이유가 충분하죠. 트럼프 행정부는 내년 2026년 11월 미국 중간선거까지 경기 부양의 성과를 내야 되는 처지인데요. 이 트럼프 대통령이 과거부터 줄곧 저금리 정책을 선호해왔던 것은 이미 잘 알려져 있죠.
2018년 말에도 Fed의 금리 인상을 공개적으로 비난하면서 압박해가지고 결국에 2019년에는 미국 연준이 방향을 틀었습니다. 지금도 비슷해요. 그런데 막대한 재정 적자랑 다가온 선거, 그리고 이 두 가지 요인 때문에 미국 정부랑 중앙은행 모두 다 돈줄을 죄던 기조를 바꾸려는 겁니다. 이번에 잇따라 가지고 나온 발표들은 그 유동성 전환의 신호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문제는 이렇게 풀린 돈들이 실제로 어디로 흘러가는지 여부겠죠. 구조적으로 살펴보면 미국 정부가 지갑을 열면 그 돈은 곧바로 기업과 가계의 통장으로 들어가고 은행의 유동성으로 쌓이게 됩니다. 이 연준이 금리를 내리면 은행 대출이 늘고요. 기업들은 투자 여력이 생기면서 자산시장의 평가가 높아지죠. 한마디로 시스템 곳곳의 혈관에 피가 돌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면 넘치는 유동성들은 결국에 투자처를 찾아서 흘러가게 마련인 거고, 금리가 떨어지면 굳이 저축이나 국채만 쥐고 있을 필요가 없어지니까 돈이 주식들, 부동산, 그리고 암호화폐 같은 위험자산으로 이동하기 시작을 합니다. 이때 우리가 짚고 넘어가야 될 점은요, 미국 연준의 금리 인하가 언제나 좋은 신호만은 아니라는 거예요. 여기서 A랑 B를 혼동하시면 안 되는데, 보통 Fed가 금리를 내리는 건 경기가 안 좋을 때입니다. 그래서 나쁜 경기 소식 때문에 금리 인하는 오히려 시장엔 악재일 수가 있어요. 하지만 지금처럼 미리 경기 연착륙을 도우려고 선제적으로 유동성을 푸는 금리 인하라면은 그 이야기가 달라진다라는 거고, 다시 말해서 나쁜 인하가 아니라 좋은 인하인지 구분을 할 줄 아셔야 됩니다. 다행히 현재 지표들을 봤을 때 미국 경기는 급락 없이 서서히 식는 정도라서요. 연준이 여유 있게 완화 기조로 전환하고자 하는 그림이 나와주고 있고, 이런 상황에 금리 인하랑 유동성 투입이라면 위험자산은 분명히 강력한 순풍이 되겠죠. 그렇다면 암호화폐 시장에서도 어떤 일이 벌어질지 감이 오실 거예요. 이 시장에는 특유의 순환매 사이클이 있습니다. 과거 사례를 보면 유동성이 풀리기 시작했을 때 먼저 비트코인이 크게 움직이고 그 이후에 이더리움과 주요 알트코인으로 돈이 돌기 시작하죠. 그리고 마지막에는 소형 코인들까지 번져가는 흐름들을 보여왔습니다. 지금도 비슷한 조짐이 보여지고 있다는 거고, 비트코인은 이미 최근 몇 달 사이에 전고점을 넘어서는 강세를 보이면서 시장을 이끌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더리움, 솔라나 같은 이 다른 주요 코인들도 뒤따라서 상승하고 있죠. XRP 역시 예외가 아니기 때문에 한때 3달러 선 회복했다가 조정을 받았었지만 이전 몇 년과는 확연히 다른 상승 모멘텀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특히 XRP는 시가총액 상위의 대형 알트코인인 만큼 비트코인발 상승 랠리가 알트코인 쪽으로 순환할 때 이 1군 주자로 꼽히게 됩니다. 지금 벌어지는 유동성 환경 변화는 XRP의 수급상에 유리한 조건을 만들어줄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고, 금리 인하로 달러 가치가 약세를 보이면요, 상대적으로 신흥자산의 매력이 붙을 수가 있고, 또 기관 투자자들도 안정적인 금리만 고집하기보다는 대체 자산으로 눈을 돌리기가 쉽습니다. 게다가 XRP는 공급량이 일정 수준 정해져 있는 코인입니다. 수요가 급증하면 가격이 뛸 수밖에 없는 구조를 가지고 있죠. 물론 이 리플사가 보유한 물량이 꾸준하게 시장에 출회되는 이런 공급 압박 요인은 있겠지만요. 신규 수요가 폭발하면 그 정도 공급은 거뜬히 소화가 가능하다라는 거.
이렇게 유동성의 파도 그리고 XRP 자체 수요 증가, 이 두 가지 효과가 맞물리게 되면은 XRP 가격 형성에 결정적인 순환 구조의 변환이 일어날 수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XRP만의 펀더멘탈 변화도 짚어볼 필요가 있는데요. XRP를 둘러싼 산업적 활용도가 예전보다 분명히 개선되고 있습니다. 이 과거에 리플은 주로 국제송금용 코인이라는 이미지가 강했었고, 최근에는 이더리움 가상머신과 호환되는 sidechain이 리플 레저상에서 가동되면서 무려 1400개 이상의 smart contract가 첫 주에 돌아갔습니다. XRP 생태계가 DeFi 쪽으로도 확장되고 있다는 뜻이고요. 리플사가 발행한 미국 달러 연동 스테이블 코인도 본격적으로 등장을 하면서 XRP 원장 내부 탈중앙화 거래소 거래량을 늘리는 여러가지 실제 사용 사례가 차츰 늘어나는 추세예요. 이 한편으로 전통적인 B2B 해외 송금 영역에서도 XRP의 입지는 견고해지고 있습니다. 이미 전세계 수백 개 금융기관이 리플의 솔루션을 통해서 국경 간 결제 송금 테스트를 진행하거나 또 상용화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런 펀더멘털 진전은 유동성 바람이 불 때 투자자들에게 추가적인 매수 논리를 제공을 합니다. 이 단순 투기 코인이 아니라 쓰임새가 있는 코인이라는 인식 자체가 퍼지게 되면요, 기관 자금도 더 안심하고 들어올 수가 있으니까요. 이 최근에 미국에서 XRP 현물 ETF 출시 가능성이 거론되는 것도 똑같은 맥락입니다. 얼마 전에 솔라나도 기관용 펀드 출시 이후에 두 달 만에 70% 폭등한 전례가 있었죠. XRP도 만약에 미국에서 ETF가 승인되면요, 이 거대한 신규 수요의 유입 통로가 열릴 수가 있다는 거. 요컨대 거시 유동성의 지원 그리고 네트워크 활용 증가라는 이중 호재가 갖춰지면서 XRP한테 드디어 날개 달릴 수 있는 조건이 서서히 갖춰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쯤 되면 기대감이 슬슬 올라올 법도 하겠죠. 하지만 흥분은 잠깐 접어두고 이제 현실적인 투자자의 시선으로 몇 가지 데이터랑 전략 포인트 짚어볼까요? 먼저 on-chain 데이터를 봤을 때 XRP의 큰 손들 움직임에 의미심장한 변화가 포착이 됩니다. 이 블록체인상에서 거액의 XRP를 보유한 지갑 숫자 그리고 보유량이 최근에 꾸준히 증가해 왔어요. 지난 3분기 동안에만 약 3억 개 이상의 XRP를 고래들이 추가 매집하면서 이들의 총 보유량이 80억 개를 넘어섰다는 분석도 존재합니다. 하루 만에 3천만 개가 넘는 XRP를 확 사들인 사례도 포착이 됐고요. 또 반대로 거래소에 예치된 XRP 물량은 감소 추세였습니다. 이 투자자들이 코인을 거래소에서 빼가지고 자기 지갑으로 옮겨두고 있다는 뜻인데, 이런 것들이 팔려는 사람보다 쥐고 있으려는 사람이 많다라는 신호로 해석이 가능하겠죠. 이런 움직임들이 아무 이유 없이 나타나지 않겠죠. 이 대형 투자자들이 뭔가 호재를 예상하고 또 선제적으로 포지션을 잡는다라는 합리적인 의심이 가능합니다. 실제로 기관 투자자의 간접 참여를 보여주는 선물 시장에서도 XRP에 대한 관심이 뚜렷한데요. 시카고 CME에 상장된 XRP 선물 거래량이 급증을 했고, 해외 선물 거래소들에서 XRP 펀딩 비율이 이더리움보다도 높게 형성된 적도 있었어요. 이 기관 자금이 선물로 들어와서 롱 포지션을 잡고 있다는 의미겠죠. 저는 이런 수치를 볼 때 솔직히 큰 손들은 벌써 움직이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럼 이렇게 데이터로 봤을 때 긍정 신호가 보일 때 정작 우리 개미 투자자들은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까요? 저의 접근법을 살짝 공유드려 보겠습니다.
저는 이 두 가지 시나리오를 항상 머릿속에 그려둡니다. 낙관 시나리오랑 비관 시나리오 이렇게요. 먼저 낙관적인 그림부터 그려보자면은 예상대로 미국 정부랑 Fed가 돈 풀기 모드로 완전히 돌아서고 또 거기에 XRP 생태계 호재랑 기관자금 유입까지도 맞물리는 상황이에요. 이런 경우에 XRP 가격이 드디어 지난 사이클 최고치를 돌파하고 새로운 영역으로 나아갈 가능성이 크겠습니다. 실제로 시장에서는 XRP가 향후에 5달러 넘어서 10달러까지 갈 수 있다는 장밋빛 전망을 내놓는 애널리스트들도 있어요. 물론 숫자는 누구도 장담 못하겠지만 사상 최고가 돌파 자체는 많은 사람들이 현실적인 목표로 보고 있습니다. 만약에 그 가격 천장이 뚫린다? 가격이 수급에 의해서 어디까지 튈지는 예측이 어렵겠죠. 급격하게 쏟아지는 FOMO로 한때 과열 랠리가 나올 수도 있겠습니다. 저는 이 장면을 머릿속 긍정 시나리오로 그려두고 있어요. 그렇다고 여기에 모든 걸 베팅하면 위험합니다. 그래서 동시에 비관적인 시나리오도 상정을 해두는데, 예를 들어서 유동성 공급이 생각만큼 많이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입니다. Fed가 막상 12월 달에 소폭 인하해서 그치고 또 추가 부양에 신중하거나 혹은 인플레이션이 다시 올라와가지고 금리 인하를 중단하는 이런 상황들을 가정해 볼 수 있겠죠. 물론 최근에 소송 이슈도 마무리됐고요. 리플랩스가 비교적 순항하고 있지만 이 가상자산 업계는 늘 예상 못한 규제라거나 기술 리스크가 존재하니까요. 그런 경우에는 지금의 기대감이 실망으로 바뀌면서 XRP 가격이 다시 2달러 밑으로 주저앉는 시나리오 배제할 수 없다라는 거. 이 투자라는 게 결국에 확률 싸움인 거고 어느 한쪽 가능성이 오래가지 않는 균형감이 상당히 중요하니까요. 이런 사고 과정에서 제가 얻은 실전 인사이트는요, 결국에 큰 흐름을 읽자라는 한 문장으로 정리해 볼 수가 있습니다. XRP 같은 자산 볼 때 개별 호재라거나 차트 패턴 물론 중요하죠. 하지만 이것보다 앞서가지고 시장의 유동성 물결이 어느 방향으로 흐르는지 이런 것들을 읽으셔야 된다는 거고, 요즘 뉴스 볼 때 표면적인 이벤트 뒤에 지금 돈의 방향이 어디로 틀어가는가를 자꾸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방향에 맞춰가지고 제 포트폴리오의 돛을 조금씩 각도 조절하는 식으로 대응하려고 해요. 유동성 확대 신호가 확인되면요, 완전히 바닥일 때 욕심내기보다는 모멘텀이 살아나는 구간에서 조금씩 올라타는 전략을 선호합니다. 또 반대로 정책이 다시 긴축적으로 기우는 조짐이 보인다면은 과감하게 비중을 줄이는 시기겠죠. 지금 상황이 분명히 긍정적인 쪽에 무게가 실려있다라고 판단하기 때문에 데이터를 계속 모니터링 하시되 야금야금 비중을 늘려가는 접근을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정답은 없어요. 다만 이런 거시적인 퍼즐을 염두에 두고 투자하시면요, 설령 단기 변동성에 휘둘려도 중심을 잡기가 조금 더 수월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결국에 시장은요, 투자 심리의 싸움이기도 하지만 그 심리를 움직이는 돈줄의 논리가 있다는 점 잊지 말아주시기 바라고요. 앞으로의 전망을 살펴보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제 유동성의 시대가 다시 오면은 시장 판도가 바뀔 것이라고 말합니다. 저도 크게 다르지가 않아요. 만약에 정부 예산 집행과 Fed의 금리인하 양적 완화가 계획대로 진행된다. 2025년의 침체 우려는 2026년 들어서 씻은 듯이 사라지고 또 신규 자금이 자산시장으로 밀려드는 이런 국면들이 펼쳐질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거대한 자금 흐름 속에서 암호화폐는 언제나 그 민감도가 가장 높았었고요. 지난 2020년을 떠올려 보면은 전례 없는 돈풀기 속에서 비트코인을 필두로 코인들이 폭발적인 상승 랠리를 했었죠.
XRP도 그때 10배 가까운 상승을 보여줬었고 이번에도 역사는 반드시 같진 않더라도 비슷한 운율로 흐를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나 XRP는 지난 상승장에선 법적 이슈 같은 것들로 상대적으로 덜 상승한 측면이 있었는데요. 이제 그런 족쇄도 없어진 만큼 잠재력이 오히려 더 크다라는 평가도 있습니다. 물론 시장이 늘 장밋빛으로만 가진 않겠죠. 변수도 경계하셔야 돼요. 가령 유동성을 너무 풀었다가 인플레이션이 재발한다면 연준이 다시 급격하게 브레이크를 밟을 수가 있는 거고, 또 미국 정치 일정이라거나 국제 정세에 따라서 정책 기조가 갑작스럽게 바뀌는 리스크 충분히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plan B를 염두에 두고 유연하게 대응할 줄 아셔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거고, 다만 여기서 분명한 거는 지난 몇 년간 이어졌었던 긴 암호화폐 겨울이 서서히 끝나가고 있을지 모른다는 점입니다. 이 시장 분위기는 한순간에 전환될 수가 있어요. 눈 깜짝할 사이에 겨울에서 봄으로 또 이렇게 바뀌는 게 자산시장의 세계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긴축이라는 겨울 속에서 XRP의 가치를 논해왔었지만 이제 봄바람이 불 조짐이 보여요. 그 변화의 바람을 타느냐 마느냐는 각자의 판단이겠죠. 거대한 돈의 파도가 밀려올 때 과연 우리는 그 파도를 탈 준비가 되어 있을까요? 이 스스로에게 던져볼 만한 질문이겠습니다. 리플 XRP랑 관련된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과 속보들 우리 신사채널 차원에서 모니터링 중에 있고요. 이에 따른 단기 반등 타점에서 빠르게 실시간 브리핑 도움 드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 신사채널 구독해주신 분들 중에서 실시간 커뮤니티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 현재 보이는 번호로 문자 신청 주시면 입장 도움 드리겠습니다. 이 사람들이 투자를 하다 보면요, 가장 많이 헷갈리는 게 있습니다. 팔고 싶은 가격하고 팔아야 될 가격, 이 둘을 구분하지 못해서 수익을 날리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이 마음속으로 늘 이렇게 생각하시죠. 이 가격까지만 가면 팔아야지. 근데 막상 그 근처 오면 어떻습니까? 이상하게 욕심이 생깁니다. 조금만 더 가격있지, 이번엔 다를 거야. 그렇게 미루다 보면은 결국에 타이밍은 손끝에서 미끄러져 나가버립니다. 그래서 중요한 게 현실적인 목표를 미리 정해두셔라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게 감정적인 매매를 막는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팔고 싶은 가격은 이상이고 팔아야 될 가격은 현실입니다. 이 두 가지 구분하지 않으시면 결국에 흔들리십니다. 그래서 일부라도 분할 익절을 반드시 해둬라 말씀을 드리는 거고, 예를 들어가지고 리플 목표가를 5,000원으로 잡으셨다면 4,000원, 4,300원 구간에서 일부는 정리해 두시는 겁니다. 이런 것들이 기회를 놓친다가 아니라 다음 기회를 잡기 위한 체력 안배예요. 조금 덜 가져가더라도 그렇게 해야 다음 국면에 버틸 수가 있는 거고, 익절해 두면 남은 물량이 올라가도 여유롭게 볼 수가 있고, 또 혹시 내려와도 다시 살 수 있는 심리적인 공간이 생기죠. 이 투자에서 진짜 무서운 건 손실 그 자체가 아닙니다. 손실을 한번 크게 겪고 나면은 다음 기회가 와도 무서워서 손이 안 나가는 상태, 그게 훨씬 더 위험하다 말씀드려요. 이 분할 익절 자체가 그 심리의 경직도를 풀어주는 가장 현실적인 전략입니다. 결국에 지금 시장은요, 우리 마음대로 움직이지 않아요. 내가 정한 가격에 딱 맞춰서 팔 수 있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적당한 구간에서 수익을 실현하고 그 경험을 반복하다 보면 어느 순간부터는 가격을 맞이하는 사람이 아니라 흐름을 읽는 사람이 되어 간다는 거. 이 결국에 시장에서 오래 살아남는 거는 욕심이 많은 사람이 아니라 현실을 컨트롤할 줄 아는 분들입니다. 요즘 댓글들 보면은 또 시그널이 오더라고요. 리또속이다, 이젠 끝났다, 리플은 희망이 없다, 이런 말들이 하나둘씩 늘어날 때마다 저는 이상하게 마음이 차분해집니다.
왜냐하면 그게 늘 바닥 근처에서 들리던 소리였기 때문입니다. 리플이 3,000원 부근까지 급락했을 때도 똑같았어요. 그때 댓글창은 거의 절망 분위기였죠. 이제 진짜 끝이다. 다시는 안 본다. 그런데 그 직후에 리플은 짧은 시간 안에 3,500원까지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이게 단순하게 우연일까요? 아니죠. 누군가는 그 공포 구간에서 과감하게 매수를 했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입니다. 이 모두가 매도만 했다면 반등이 나올 수가 없어요. 시장은 늘 누군가의 용기 위에서 돌아가기 때문입니다. 제가 정보 커뮤니티에서 10월 분위기가 한창 좋을 때 혹시라도 3,150원까지 조정이 온다면 그 구간은 기회로 보자라고 했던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그때는 다들 그 가격까지 올 리가 없다라고 했죠. 근데 시장은 늘 그렇게 의심하는 쪽으로 움직이는 거고, 상승이 이어질 땐 하락을, 하락이 깊어질 땐 반등을 준비합니다. 이게 바로 순환이에요. 한 달 걸리든 두 달 걸리든 이런 기다림들을 견딜 줄 아셔야지 하락장이 무섭지가 않습니다. 가격을 예측하는 게 아니라 움직임의 리듬을 읽으시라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공포 구간에서 손절을 누르는 건 정말 쉽죠. 그게 진짜 손절이 아니라 누군가에게 기회를 주는 행위가 되는 겁니다. 내가 지긋지긋하다 포기하면서 다 떠나버리는 그 순간 반대편에서는 아 좋아, 이제 슬슬 들어갈 타이밍이네 이러면서 신나게 매수해버립니다. 이게 시장의 잔인함이자 동시에 냉정한 진실이에요. 리플뿐 아니라 모든 자산이 이런 순환을 따라갑니다. 누군가가 공포에 매도하면요, 다른 누군가는 그 공포를 매수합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요, 언제나 공포에 매수했던 사람들이 웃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늘 말씀드려요. 공포감이 커질수록 시장의 짐이 가벼워진다라고. 매도한 사람이 많다는 건 그만큼 매물 부담이 줄었다라는 뜻이니까요. 가볍게 만들어진 시장은 반등이 훨씬 빠르고 강력하게 나옵니다. 이건 차트의 기술이 아니라 사람의 심리로 설명되는 구조이겠죠. 날씨로 비유해볼까요? 추울 때 웅크리면 더 춥습니다. 오히려 어깨를 펴고 걷는 게 덜 춥습니다. 하락장도 똑같아요. 공포에 웅크리면 시장이 더 아프게 때립니다. 그래 한번 덤벼봐라 이러면서 그 마음으로 냉정하게 기다리고 단기 저점에서 과감히 대응할 수 있는 사람만이 하락장에서 살아남는 겁니다. 시장은 언제나 감정으로 움직여요. 그리고 공포가 극에 달했을 때 그건 이미 가격이 충분히 내려왔다라는 뜻입니다. 그 순간의 감정이 아니라 구조를 보는 사람, 그 사람이 결국에 웃는다라는 거. 비난이 가장 많을 때가 아이러니하게도 기회가 가장 크게 숨어있는 시점인 거고, 남들이 떠날 때 조용히 매수하고요, 남들이 환호할 때 조용히 정리하는 사람, 그 사람이 시장의 주인공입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코인신사 채널은요, 단순한 투자 채널이 아닙니다. 때로는 아들처럼, 때로는 형이나 오빠처럼, 또 때로는 냉정한 전문가로서 그렇게 곁에 있고 싶습니다. 누군가의 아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괜찮아요. 아직 기회 있어요. 또 누군가의 심리 트레이너는 이렇게 말을 하죠. 지금 흔들리시면 안 됩니다. 이런 타이밍엔 반드시 버티셔야 됩니다. 그리고 때로는 악재가 시작됐기 때문에 지금은 비중 조절할 타이밍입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리고 또 누군가의 전문가로서 이 구간은 분명히 좋은 타점이 될 것입니다. 이런 말씀도 드릴 수가 있겠죠. 그렇게 저는 매 순간마다 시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 시장이라는 건 늘 변화를 하고요. 감정은 그것보다 훨씬 더 빠르게 흔들릴 겁니다. 하지만 그때마다 우리 코인신사 채널은 밤새 차트 지켜보면서 누군가의 불안이 덜어지기를, 또 누군가의 손실이 멈추기를 바라면서 그 마음을 담아서 한 줄 한 줄 브리핑을 시작합니다. 이 투자라는 건 숫자 싸움이 아니라요, 마음 싸움이고 그 심리가 전부인 영역입니다. 이 시장에서 끝까지 버틸 수 있는 힘, 그거는 정보보다 함께 가는 사람에게서 나와요. 우리 구독자분들이요, 절대로 혼자가 아니라는 거를 이 목소리로서 꼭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오늘도 우리 구독자분들 곁에서 가족처럼 함께 걷는 동반자 코인신사 채널이었습니다.